길 건너 아파트도 사십구 층, 호수 건너 아파트도 사십구 층, 이 지역만 사십구 층이 즐비한 건 아닙니다.
춘천을 내려다볼 사십구 층 대단지.
사십구 층 대전의 자부심을 높이다.
사십구 층 프리미엄 랜드마크.
높이를 내세우는 아파트라면 어김없이 사십구 층인데 이유는 오십 층부터 적용되는 안전규정 때문입니다. 이천십 년 부산 고층 아파트 화재 이후 마련된 특별법. 오십 층 또는 이백 미터 이상이면 초고층 건축물로 분류해 삼십 층마다 한 층을 통으로 비워 피난 안전구역을 설치해야 하고 지진, 테러, 해일 등에 대한 사십여 가지 심의도 받아야 합니다. 반면 사십구 층 이하는 규제가 훨씬 가볍습니다. 피난 계단만 넓게 설계하면 됩니다. 이때부터 사십구 층 행렬이 시작돼 최근 삼 년 사이 사십구 층은 스물다섯 개가 는 반면 오십 층 이상은 다섯 개밖에 안 늘었습니다. 이 년 전 역대 최고 분양가 기록을 경신한 서울의 한 아파트는 사십구 층에 백구십구 점 구팔 미터, 불과 이 센티미터 차이로 규제를 피했습니다. 불과 한 층 차이로 규정이 이렇게 달라지는 게 과연 현실적인지 의문이 제기되는데 건설업계에서는 최신 공법을 사용하면 충분히 화재 시 안전을 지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.
피난 엘리베이터나 비상용 엘리베이터까지 두었기 때문에 법규 이상으로도 저희는 안전을 고려한.
전문가들도 사십구 층까지는 되고 오십 층은 안 되고 같은 획일적인 규제보다는 건물의 위치나 용도 등 특성을 고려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.
사십구 층, 사십구 층 대전의 자부심을 높이다.
사십구 층 프리미엄 랜드마크. 당신이 해운대의 중심입니다.